무이를 볼까요? 익어가는 계절 청춘을 입다. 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우선 저는 어, 무이 무이 프리젠테이션 이제 발표한 거 영상을 보고 음, 총평은 너무 좋다. 컨셉도 좋고 컨셉을 들어가는 방법도 좋고 그걸 들어가기 위해서 이제 감성, 그 소비자들의 감성에 이제 포인트를 많이 잡고 있었잖아요. 그러면서 장소랑 어떤 실물에 대한 과일을 잡고 두 가지를 같이 잡고 가는 게 되게 여러 가지를 재밌게 풀 수 있을 요소들을 잘 음, 중심을 잡아놓고서 브랜드를 잡고 가겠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아주 좋았습니다. 음, 스타일들도 너무 입고 싶은 옷들도 많고 젊은 십팔 세에서 이십사 세 타깃층으로 잡았는데 음, 그 여자 어, 그 나이대에 그 여자 소비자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것들을 음, 본인들이 그 나이대여서 그런지 몰라도 음, 되게 잘 캐치했다. 그리고 음, 방향도 되게 잘 잡았다. 어, 어, 학생이라고 안 느껴지고, 음, 전문가 같았어요. 그리고 이미지들도 되게 예쁜 것들을 잘 찾아놔서, 어, 이 컨셉을 이해하고 이 브랜드를 이해하는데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 브랜드 이름도 익다와 과일 무이라는 게, 음, 되게 새롭고, 어, 부드럽고 여성스러운데, 어, 그냥 연약하지만은 않고 뭔가 강력한 한 방이 느껴졌습니다. 아, 브랜드 키워드도 좋고요. 로맨틱, 키치, 음, 뭐 저기 여행, 과일, 음, 이런 것들도 굉장히 브랜드의 그 발랄함, 그다음에 에너지 이런 것들이 느껴져서 어, 요즘 음, 힘든 현대 사회에서 되게 활력소가 돼줄 만한 브랜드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브랜드 모두도 어, 설명 들었는데 좋다고 생각하고요. 그다음에 브랜드 시즌 도시랑 과일 잡고 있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칼라감도 과일에서 칼라감을 잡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칼라감이 훨씬 설득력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냥 어, 시즌 트렌드 칼라로 뽑아오는 것보다 어, 이 과일에서 영감을 얻어가지고 칼라를 갖고 오는 게 음, 좋았습니다. 신선했습니다. 그래서 아, 요런 거는 우리도 한번 써봐야 되겠다. 괜찮은 음, 스토리텔링이
스토리텔링이 너무 재밌어서 그 나이에 맞게 좀 나와서 저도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탄탄했다.
네.
음, 이런 접근들은 배워볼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컬러감 너무 예쁘네요. 네. 뭐, 이, 이런 코랄 칼라 피치 에코? 요, 요런 컬러들이 그냥 식상했는데 이 과일이랑 연결돼서 나오니까 되게 예쁘겠다. 어, 근데 조금 스타일 보면서 아쉬웠던 거는 이 과일 컬러들 컬러감이 되게 스토리에 맞춰서 잘 잡혔는데 이게 그냥 포인트로만 써진 건 좀 아쉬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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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바디로 과감한 것들은 확확 들어와 줘도 이 브랜드랑은 되게 잘 맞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쵸.
그래서
뒤로 가면서 이제 서머 컬러에서도 보면은 쓰는 컬러들이 조금 더워 보이는 부분이 있어서 그거는 제가 중간에 코멘트를 한번 했는데 일단 컬러는 잘 잡았는데 옷에 어떤 식으로 들어갈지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그거는 미리 코멘트를 한번 했었어요.
음, 음, 음. 교수님, 요거 공육이 페이지인가요?
네, 네,
어, 공육에서 나오는 여기 보여지는 이 칼라 있잖아요.
네,
라임 칼라랑 이 피치 칼라, 피치 에코라는 칼라랑 이 과일에서 이렇게 단면으로 잘라졌을 때 이 안에 나오는 이 아이보리 칼라 같은 게 그냥 티셔츠에서 바디로 세 개가 그냥 음, 쫙 잡혀도 예쁠 것 같아요.
그죠. 네.
근데 더 적극적으로 써주면 브랜드 색깔이 더 잘 보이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딱 이 과일이 어, 이 스프링의 아이덴티티를 진짜 잘 표현하는 것 같아요.
음.
잘 잡은 것 같아요. 이 저거 자체를 모티브로 해가지고 artwork를 만들어도 되게 이쁠 것 같아요. 그래픽 티셔츠로 나와도.
음. 지금은 기존에 있는 상품들 스크랩해서 이런 방향의 옷들을 할 거야라고 보여져서 이제 디자인들이 다 들어가 있지는 않, 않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실제 자기네들이 요런 자기네들의 색깔을 가지고 디자인을 한다고 하면 어떤 옷들이 나올까 되게 기대감이 들어요. 음, 라벨 택은 조금 평범하다라는 생각은 좀 들었고요. 음, 좀 더 더 재밌게 해도 되지 않을까?
근데 컬러감을 같이 가져가는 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행택부터 해서 같이 아까 그 가- 컬러를 그대로 가져가면서 느낌은 제대로 살린 것 같기는 해요.
음. 행택에서 지금 포인트 컬러를 라임 컬러랑 피치 컬러 두 가지 잡았잖아요.
음, 음.
근데 이게 지금 어, 여기에서도 그 컬러감이 A면 한쪽 면은 피치, 반대쪽 면은 라임 그렇게 해서 컬러를 더 적극적으로 보여줘도 좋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음, 네.
브랜드 타깃 어, 이 감성으로 이 나이대에 어, 잘 음, 먹힐 것 같습니다. 브랜드 포지셔닝을 설명을 해줬는데 에스피에이 이상의 퀄리티랑 브랜드 서사를 담아낸 약간 음, 디자이너 브랜드를 좀 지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스타일 풀 때 이제 그 부분이 어, 만들어지겠구나라고 생각이 들면서 이 부분을 좀 신경을 많이 써야 음, 추구하는 그 포지셔닝이 잡힐 수 있겠다. 지금은 기존에 있는 상품들에서 이제 스크랩을 하다 보니까 약간은 지금 사진 스크랩은 에스피에이 이상의 어떤 디자이너 브랜드 같은 쪽으로 좀 더 음, 위로 올라가려면 조금 더 더 다듬어 줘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디테일 마무리라던가 뭔가 처리하는 방식들을. 그래서 저는 전반적으로 다 음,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이제 음, 더 이제 잘 풀어내는 거는 이제 그 다음 스텝이라서 이제 디자이너들이 그런 부분들을 잘 풀어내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기 칼라 페이지 보고 있는데, 어, 아까 얘기 말씀드린 대로 이제 베이스 칼라에서 조금 더 더 적극적인 음, 그런 과일 칼라들을 써주면 음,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셔링, 프릴, 리본 뭐 이런 거 가지고서 이제 디자인을 풀겠다는 거고 스타일은 오히려 저보다 이 작업을 하는 사람들이 훨씬 더 이쪽 타깃으로 하는 스타일들은 더 잘 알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 그래서 스타일에 대한 평가를 하고 싶지는 않은데 어, 제가 보면서 어, 조금 어, 내가 만약에 어떤 도움이 되는 포인트 포인트를 좀 짚어준다면 베이직과 뉴 베이직과 트렌드를 나눠놨어요. 세 그룹으로. 근데 아이템들을 보면서 어, 얘는 왜 베이직이고 얘는 왜 뉴 베이직이고 얘는 왜 트렌드지? 근데 막상 트렌드 아이템에 가서 보면은 지금 트렌드라고 말하는 거랑 무슨 연결성이 있지? 음, 이 각각의 카테고리가 추구하는 바가 뭐지? 라는 게 조금 잘 안 보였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베이직과 뉴 베이직과 트렌드의 목적성을 좀 어, 고민을 해보고 그거에 맞는 아이템 구분을 좀 만약에 구분을 한다고 하면 그 아이템을 좀 다시 정리를 해보면 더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어, 사실 이런 브랜드들은 그걸 굳이 꼭 나눠야 되나 싶기도 해요.
그렇죠.
그래서 보통 브랜드에서는 베이직군에서 잡히는 거에 대한 아이템은 목적성이 판매, 어, 그 현금을 만들려고 돈을 벌려고 하는 아이템이 베이직이고 뉴 베이직은 이제 그 다음에 뭔가 저기 다음 다음을 위한 베이직이잖아요.
음, 그렇죠. 음, 음, 네,
그리고 트렌드는 그 브랜드가 추구하는 정체성이나 컨셉이나 뭔가 이 브랜드 이미지를 알리는 아이템으로 보통 보여주려고 그렇게 나눠 놓잖아요.
네.
그래서 그게 필요하다면 이렇게 나눠서 가는데 그 지금은 아이템이 좀 혼재되어 있는 것처럼 보여서 목적성이 좀 잘 안 보여서 필요하다면 그걸 좀 생각하면서 나눠봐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었습니다.
음, 음.
음, 그리고 음, 아이템들은 어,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요. 음, 되게 기대돼요. 여기에서 아이디어를 잘 넣어서 자기네들 브랜드 색깔을 만들어내면 정말 예쁜 옷이 나올 것 같습니다. 이런 레이스 자켓 같은 거는 어, 입어보고 싶은 아이템? 이런 체크 러플 자켓 같은 것도 음, 러플이 강하지 않다라 그러면 음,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다음에 셔츠 셋업도 되게 새롭던데요.
네, 전 마음에 들어요.
음, 얘가 얘가 조금 다크한 톤도 같이 나오면 어,
그러니까 제가 예를 줬던 게 뭐냐면은 어 지금 아까 포인트 컬러나 컬러는 잘 잡았는데 이 상에서 보이는 여기 이제 쓰겠다고 하는 이 컬러들이 이제 조금 너무 어
음, 음, 파스텔 톤이랑 음, 비비드한 감이 없어서 음.
네, 그래서 네, 좀 더, 좀 더 여기는 비비드한 컬러로 사용을 해도 좋을 것 같은데, 근데 실제로 나중에 디자인했을 때 가먼트에 들어가는 컬러가 저렇게 들어가면은 조금 재미가 좀 떨어질 것 같기도 하고, 이건 한번 제가 코멘트를 줘서 없겠다 그러더라고요.
음. 저희도 칼라 기획을 할 때 컨셉에서 칼라를 잡았다가 그래 그 컨셉에서 잡은 칼라가 끝까지 유지가 안 되거든요.
음,
그 칼라 포지션도 같이 잡는데 그게 끝까지 유지가 안 되는 게 실제 캐드에다가 칼라를 colorway를 돌려서 어, 쫙 깔아놓고 봐야 이제 칼라 그 구성이랑 이런 것들이 제대로 보여요.
음,
그래서 그렇게 그 작업까지 가면 어, 또 이제 뭔가 수정할 것들이 아마 생길 거예요. 어, 이 투톤 프릴 미디 드레스 얘는 좀 과감하게 디자인하면서 칼라도 언밸런스, 그다음에 이제 실루엣도 언밸런스 뭐 이렇게 잡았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좀 세게 가는 것들은 뭐 비대칭 뭐 가는 것들 뭐 그거는 이제 디자이너의 의도랑 디자이너의 감성인데 저는 전반적으로 이 브랜드는 리본이랑 프릴이랑 과일 뭐 이런 스토리텔링도 탄탄하고 여러 가지 요소들이 있어서 어, 저기 컨셉에서 꼭 비대칭까지 들어와야 될까? 비대칭은 조금 과해 보인다? 이런 생각 들었어요.
음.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 음, 봄 트렌디에서 조금 아쉬웠던 거는 아이템들이, 음, 이제 이런 저기 기본 레귤러한 티셔츠에 이렇게 언밸런스하게 칼라 블럭 이런 식으로 준 아이템, 뭐 바지 막 이런 것들이 항상 스커트, 원피스, 비대치온 드레스, 이런 멜빵, 원피스 이렇게 잡혔잖아요.
음,
근데 아이템 분위기가 그냥 프릴과 뭐 이런 요소들은 연결이 돼 있는 것 같은데 막상 지금 사진들을 보면 어, 막 dressy한 거야 아니면은 캐주얼한 거야 뭐 약간 이렇게 그 무드가 조금 섞여 있는 것 같고 무드가 한 방향으로 좀 정리가 안 된 것 같아요.
음, 음,
그래서 여기에서 진짜 추구하는 바를 하나를 잡아놓고 조금 더 정리를 해보면 더 트렌디에 있는 아이템들이 좀 더 정리가 되겠다 싶었어요.
음, 음, 음. 네. 이게 서머.
음, 썸머, 음, 썸머도 어, 뭐 좋고요. 음, 여기는 이 브랜드는 서머 가면은 정말 재밌는 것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래픽 티셔츠 같은 게 들어오니까.
그러니까 여기서 들어올 때 분명히 컬러가 되게 비비드하면서 나왔는데 아까 거기에 이제 쓰겠다고 하는 컬러들에서 이제 약간 되니까 사용하는 컬러들은 조금.
음, 음. 에, 음. 그래서 보통, 보통 브랜드들이 어, 저렇게 되면은 에스피에이 브랜드가 될 것 같거든요.
네.
바닥이 화이트에 어, 이제 그래픽 컬러에서만 딱 포인트가 보- 이렇게 가슴에 레몬이 만약에 들어간다라고 하면 화이트에 레몬 그래픽이 들어가는 게 이제 에스피에이 브랜드 약간 그런 감성인데 저게 아까 보여줬던 과일 컬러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음, 코랄에다가 라임으로 부- 그래픽이 빡 들어오면 칼라 음, 두 가지 포인트 컬러가 바디랑 그래픽이랑 이렇게 믹스되는 방식으로 가면 훨씬 더 감도가 올라갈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 음, 그쵸. 맞아요. 네. 음. 그래서 저는 여기서 좋았던 게 얘네들이 더 all over 그래픽을 많이 쓰는 뒤로 나가잖아요.
음, 음,
그런 것들을 잘 살리면 좋을 것 같아요. 되게 쌩한 컬러들을 써서 전체 그 프린트를 가져가는 게 뒤에서 나와서 그런 거랑 결합이 되면은 서머 아이템에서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이 나올 것 같긴 해요.
음, 음, 음. 어, 과일 형태로 이제 들어와도 되고, 과일 주스가 들어와도 되고, 음, 되게 재밌는 것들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쵸.
그다음에 이 해안가에서 나올 수 있는 조개, 진주, 불가사리 뭐 요런 것들 가지고 트림으로 써주는 것도 어, 되게 좋고요. 어, 지금 트렌드가 약간 에스닉한 무드들도 들어오고 있는데 그런 트렌드도 잘 받은 것 같고요.
내가, 내가 좀 더 더 젊었으면, 어, 살이 안 쪘으면, 어, 입고 싶은, 음, 그런 옷들을 하는 것 같아요.
음.
기대됩니다. 네. 어떻게 잘 정리해서 멋있는 컬렉션을 만들어낼지 기대되는 피티였습니다.